안녕하세요, 효비입니다. 네, 제가 와 있는 이곳은 바로 충남의 남당항입니다. 홍성에는 먹을 게 진짜 많아요. 뭐 한우, 토굴, 새우젓, 새조개, 대하. 근데 특히 이곳은 10월 말까지 대하 축제를 하거든요. 축제 때 오셔가지고 축제도 즐기시고 대하도 먹어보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사랑과 낭만 가득 그댈 채워줄 노래를 부르자.
안녕하세요.
제가 차려놨습니다. 뭐.
어머? 이야, 밑반찬이 메인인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주문할게요. 대하 축제 때 먹는 거 뭐예요?
대하 소금구이가 인기는 제일 많고요.
네.
지금 전어도 제철이라 전어구이도 곁들여 드시기 좋아요.
아, 그러면 그렇게 주세요. <laughs> 선전포고합니다. 새우 다 죽었다.
이렇게 다 죽이시는 거야?
<laughs> 충남TV의 킬러.
어.
네, 소금구이 나왔습니다.
맛있더라, 새우요.
새우가 엄청 좋네.
어머, 여기 너무 잘 나온다.
응.
이것이 다 감독님 덕분.
그럼 뭐부터 손을 대볼까요?
새우!
아, 가시지요.
<laughs>
가보자고. 안 뜨거워요?
아우, 이거 뜨거워 참아야죠. <laughs> 아 뜨거워. 아씨, 지문 다 없어져. 이야, 여러분 이거 보세요. 아무것도 찍지 않고 먹어보겠습니다. 와, 김 나는 거 보세요.
맛있다.
어머,
응.
진짜 탱탱.
탱글탱글. 응.
미소. 야,
처음 먹어야 되는데.
야, 가끔씩 소금 하나 씹히면은 그 새우의 맛이 더 증화돼요. 충남TV 사랑해요.
아니, 좀 어떤 맛인지 설명도 좀 하고.
어머, 맛있더라, 새우야. 철에 먹는 새우는 은근 먹어본 적이 없거든요. 진짜 다르다.
와우.
맛도 맛인데 엄청 오동통해요. 그래서 입에서 이게 씹잖아요. 그럼 막 이빨이 거의 튕겨날 정도야.
처음 본 적 같은데? <laughs> 맛있는 거 위에 맛있는 거?
와.
저 옥수수 좀 여기 중간에 놔봐요. <laughs> 두 개나 떴어?
<laughs> 아, 별로예요. 드시지 마세요, 진짜로.
아, 빨리 빨리 빨리.
아, 진짜 별로예요. 진짜 비추천. 요놈 고추장아찌.
와.
전어구이 나왔습니다.
와.
기름이 올라서 맛있어요.
며느리?
요즘 며느리들은 전어구이 정도 이 냄새로 오진 않지만, 네.
야, 짭짤하고 바삭하다. 이 껍질이 맛있다고, 생선 껍질.
진짜요?
야, 이거 흰쌀밥 위에 올려 먹으면 진짜 밥도둑임. 여러분 조심하세요. 도둑놈입니다.
없애버려.
앙앙앙요.
머리를 튀겨주거든요.
네.
머리 제일 맛있잖아, 새우.
오, 잔인해.
<laughs>
조금만 <laughs> 기다리겠습니다. 오, 다르다, 매력이. 얘랑 얘랑 원래 한 몸이었던 거잖아요. 근데 달라요. 전혀. 아, 새우 대가리 맛있네. 하나 더 먹어야지.
내가 맛있다 했잖아.
<laughs> 얘는 밥 안주, 얘는 술 안주.
밥 안주는 뭐야? 그럼 저희 전어는?
며느리 안주.
오늘 집에 가면 뭐 생각나려나?
어우, 저, 아, 약간 자존심 상하는데, 이거. <laughs> 인정하고 싶지 않았지만, 인정하겠습니다.
그래, 맞아.
새우 대가리가 맛있네요.
내가
와. 꽃게 퍼가요. 무도 있다, 무. 안 짜다요? 진짜? 안 짜요. 무.
누가 미쳤어. 응.
어우.
그죠?
달아, 달아.
응.
우와!
이렇게
나도 따라해야지.
그러니까. 응.
아, 헉, 감사합니다.
이거 먹어요.
달아요.
응.
달아. 진짜 달아. 새우도 달고 얘도 살이 단데 새우는 약간 이빨 튕겨내는 이렇게 통통 이런 점핑하는 그런 느낌이 있고 얘는 좀 착 감기는 느낌.
맛있네.
와. 제가 원래 이런 탕에 라면 사리 넣어 먹는 거 좋아하거든요. 근데 얘는 라면 사리 아니.
예의가 아니야.
제가 평소에 먹던 새우랑은 완전 결부터가 살결부터가 달라요. 그러니까 10월 말까지 대하축제라고 하니까 오셔가지고 꼭 이 맛난 놈들을 드셔보시길 바랍니다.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